그리고 순덕이 가족 잘 들어. 에? 이 미룡동 부양에 와서 꼭 내 차 사기꾼 잘 쳐다봐 얼굴. 내가 왜 이 말을 더 하냐? 나를 순덕이 때 사고를 부여의 일까지 겹쳐서 나를 스스로 일어서지도 못하게 얼마나 경매를 심각하게 했는지 몰라. 그리고 당신들도 잘 들어. 김제 미래병원에 입원했던 환자지만 실제로 이 남자네 집에서 어, 각부에 있는 서까지 날리더만 얼마나 잘못을 했는가는 물어보지도 않았어. 근데 여자도 잘못을 했더만 그래. 에? 잠재의식 데려보면 꼭 지 오입질 여자로 보고 겁탈겁탈 가만히 있어도 건드렸더만. 근데 내가 왜 이 일을 더 심각하게 하냐? 그때 부여에서 그 남자네 집 행패가 실제로 식물인과 같은 정신장애를 줘야만 나와 같은 그냥 평범한 생보를 받아. 안 그러면 사망을 했어야 돼. 내가 그래서 운이 나빠. 운이 나쁘고 이것은 걸려서 법에 걸려가도 좋아. 내가 실제로 순덕이 병원, 병원 입원시키는데 그 부모도 있었지만 아부해 가면서 절대로 안 빼왔어. 너무나 급해서 서럽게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고 지금까지 못 봐. 못 봐. 사람이 좋은 우정관계가 돈이요. 돈을 나한테 이중으로 바꾸자 이런 뇌를 건들게 한 것은 그런 집은 인생이 아니여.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조촌동 부양도 내가 혼자 거처하지만 나도 환자였어. 매 맞고 다니면서. 의롭게도 나이를 더 맞고 더 먹고 부모가 인정하는 결혼식을 안 했을 뿐이지 내가 학력으로 보나 뭐로 보나 선배요. 그래서 다스려가면서 자살을 예방시켰어. 그러나 이건 내 집에서 자살을 떠나서 둘이 봤다 하면 살인이요. 살인. 그래서 뭘 의무하는가 봤더니 둘 다 제거하고 지, 지가 지 댁이 우리 둘 다 인감으로 살라고 아주 악령 써. 악령. 사람은 잘 들어. 부고가 났어도 그만 손 대는 게 현실이요. 순덕이 혼자 부여에 가서 당한 상처 다 들어봤어. 그리고 치료 드려, 드려서 보냈어. 근데 이 남자가 왜 환청 화까지 이제 와서 나한테 막 미겨가면서 겁탈하고 신문 좋아하고 시에서 인정하는 포리 경찰이요. 사법경찰. 경찰이 의를 떠나서 이만큼 당했으면 당연히 복도에서부터 겁탈 그만하게 잡아갔어야지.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게 왜 나를 서서히 죽어가고 말려가게 만들어? 이번 작품도 당신 경찰서에서 시적으로 감정을 안 알아줬으면 어떻게 해서 진단서를 다시 만들어서 갖고 오라고 채점을 마이너스 줘. 당신네 같으면 환자가 의암천리 살아보려고 노력한 대가를 왜 개처럼 주냐고. 왜 막 때려놓고 어디 가서 입원해봐. 그게 실기점수요? 진단서를 갖다가 제출을 했으면 용케도 그만 편해. 알아? 어디 씨발놈의 세상 부여에 있었던 아줌마 작전을 나한테 펼쳐! 내가 자식이라도 옆에 있으면 말이라도 나눠. 자식도 없이 혼자 사는 나한테 어디라고? 어디라고? 가구 없는 환자 증세를 나 혼자 사는데 끝까지 물고 들어? 어? 그래서 내 인감을 가져가는만! 네 가족이 대체 무엇이가지? 내 인감을 가져가! 그것을 군산시청에서 도와주는만! 사람이 이웃 사건을 알고 함부로 겁탈해! 내가 당신들 바, 사법, 사법 처리 없이 무슨 님이 씨발 내가 먹잇감으로 왔냐? 세상 태어나 조용한 데 있으면 짐승이 오질 않나. 니들이 뭐셔? 상처받은 이 땅에서 대체적으로 네가 무엇이가 나를 갈구하고 살아? 당신네 집안 부여일 계속 건드려서 나를 겁탈을 찢어버린 내 항문 주변은 내가 곧 법처리여. 간음, 간통 죄가 뭔지 알고 살아. 나 부어. 알아? 죄수자, 네가 뭐시간 나를 제거하고 그 여자를 갖고자 나를 압력누. 응? 네가 압력누? 그리고 네가 전에 조촌동에서 운 좋았던 가게 주 사장이냐? 어? 그게 사모밥이냐? 어? 올해 안에 석 안 떨을게. 걱정 마라. 그러나 분하지만 니들이 원하는 최고 정 진단서를 새로 빼서 갖고 라면 겁은 없어도 내 착취 현장, 나를 겁탈했던 자리 양면성으로 속속들이 들어서 싹 갖다 줄게. 겁 없이 기다려.